안녕하세요. 기발한 상상력이에요. 아하하. 어? 너 누구니? 앵무새냐?
Yes.
<laughs> 읽은 책 소개 좀 해주세요.
네.
계단 먹는 까마귀 모티머.
네, 맞아요.
시공주니어 책이죠? 네.
네, 맞아요. 네, 식용중의 책이거든요.
네. 네.
계단 먹는 까마귀 모티머에서는 어떤 택시 운전자가 까마귀를 이렇게 팍 쳤거든요.
네. 음. 네.
그런데 아니, 그냥 원래 기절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런데 얘가 얘를 깨우려고 그 사람이 브랜디를 먹었거든요.
네. 음.
영국에서 그 술을 브랜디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브랜디를 먹이려고 했는데 먹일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계속 쏟아지고. 그런데 경찰이 와서 뭐 하냐고 물어봤더니 어 새한테 브랜디를 먹이고 있다 그랬더니 브랜디가 아니고 그냥 따뜻한 차를 먹으면 더 좋을 것 같다고 말해서 그래서 그렇게 하고 깨어나는데 아저씨가 모르고 걔를 냉장고에다가 넣어놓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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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를요?
네.
오, 이런. 그래서요?
그런데 걔가
네. 음.
고기도 먹었고 냉장고에 있는 거의 모든 거를 먹은 거예요.
음. 아니, 우리 집 냉장고를 털다니.
그리고 그리고 또 위로 올라가는 계단도 먹었어요.
음. 음. 아, 근데 계단을 왜 먹어요? 맛도 없는데.
잘 모르겠어요.
시멘트나 철제로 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뭐 어떤 아저씨가 LED 라이트를 먹는 거는 들어봤는데 유튜브에서 표지에 나왔어요.
어디서? <laughs> 브레.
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표지에 나왔어요.
아, 진짜. 네. 이상한 사람이 많네요. 세상은 넓고 이상한 사람은 많다.
음.
그래서 까마귀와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그린 거예요?
네, 맞아요. 여기에서 나중에 얘가 에스컬레이터를 먹는 사건도 일어나거든요.
음. 아.
이걸 꼭 읽어야 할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요.
아, 진짜요?
네.
그래요. 나이는 어떤 친구들한테 추천하나요?
음, 음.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되게 아이도 읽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어른들도 읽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런데 어른한테는 좀 너무 지루할 것 같아서 한 11살?
음, 음,
12살부터 13살?
어. 아, 네, 좋은 것 같아요.
좀 그런데?
그 정도 나이.
네.
이게 시공주니어 책인데, 조안 에이킨 그리네요. 그리고 3단계 책이라 독서 레벨이 3단계는 한 초등 고학년 정도 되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요. 재밌게 읽었다니까 너무 좋네요. 추천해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